계절별 차이에 따른 증상의 심한 정도를 나타내는 것은, 안녕하세요. 십팔 년간 난치성 여드름 하나만을 연구해온 난치성 여드름 닥터 이진혁 원장입니다. 많은 분들이 건성 피부와 지성 피부 중 어떤 피부에 여드름이 많이 생기는지 궁금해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둘만을 비교한다면 지성 피부에서 여드름 증상이 심해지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지금 제 얘기를 듣고 지성 피부이신 분들께서 속상하고 기분이 안 좋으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반적으로 말씀을 드렸을 때 그렇다는 것이지 모든 지성 피부가 여드름이 더 많이, 더 쉽게 발생하는 것은 아닙니다. 영상 후반부에 지금 설명드렸던 내용에 반전이 숨어 있으니 지금부터 집중해서 시청해 주세요. 이번 영상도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드름의 원인은 각질 탈락이 원활하게 안 이루어지면서 모공이 막히는 부분과 여드름균의 먹이가 되는 피지 분비가 활발해지면서 밖으로 전부 배출되지 못하고 모공 속에 남아있게 되는 두 가지가 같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지 분비가 많을수록 여드름이 심해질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하지만 여드름을 오랫동안 앓았던 환자분들은 대부분 T존 부위는 지성, 나머지 U존 부분은 건성을 띠게 되는 복합성 피부 타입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건성 피부랑 지성 피부의 여드름이 생기는 원인이 다른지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건성 피부나 지성 피부 둘 다 여드름이 생기는 원인은 같습니다. 단 지성 피부가 피지 분비가 과도한 만큼 증상이 심해질 가능성이 높아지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극심한 지성 피부라고 하더라도 각질 탈락이 원활하게 돼서 모공이 막히지가 않는다면 여드름은 절대 생기지 않습니다.
여드름 관리에는 피지 분비 줄이기보다 각질 제거하기에 초점을 두어도 괜찮을까요?
피지 분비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사실 로아큐탄과 같은 약을 복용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 피티와 같은 피지선 활동을 좀 억제시켜주는 외부적인 치료 방법, 크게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요. 피지 분비를 줄이기 위해서 약을 장복을 하시는 것은 별로 권해드리고 싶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피지 분비도 어느 정도는 컨트롤 해줘야 되지만 각질 제거를 원활하게 해주는 그것만으로도 여드름은 상당 부분 증상을 호전시킬 수가 있습니다. 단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부분들은 각질 제거를 열심히 하겠다고 해서 스크럽 제제를 환자분 스스로 과도하게 사용을 하게 되면 피부가 예민해질 수 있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임의대로 사용하시는 방법은 저는 꼭 말리고 싶습니다. 치료 방법에 대해서 건성 피부와 지성 피부의 치료 방법은 다릅니다. 지성 피부는 피지 분비를 억제시키는 부분에 중점을 두면서 건조감을 더 높게 가져가면서 치료를 진행하게 되는 반면에, 건성 피부는 건조감이 지나치게 되면 환자분이 많이 힘들어할 수 있으므로 좀 더 세심하게 관찰하면서 강도를 조절해 줘야 됩니다.
피부를 건조시킨다는 말은 어떤 건가요?
각질을 원활하게 탈락시키기 위해서는 수분을 더 많이 공급을 시켜서 각질을 탈락시키는 방법은 없습니다. 정상적인 속도보다 조금 더 빨리 탈락시키기 위해서는 적당히 건조를 시켜야 되는데요. 이제 이 건조를 시키는 정도를 사용하는 외용약이라든가 필링이라고 하는 이런 시술들을 통해서 정도를 조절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러한 치료의 어떤 수위를 조절하는 것은 환자분 스스로 임의대로 하시기에는 거의 불가능하고, 전문 의료진이 판단해서 환자분 피부가 예민해지지 않는 선에서 조절해서 시술을 받으시는 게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지성 피부인 분들은 여름철 날씨가 더워지면서 피지분비가 늘어나게 되면 증상이 심해지는 경우가 많이 있고, 건성 피부인 분들은 반대로 겨울철에 습도가 건조해지면서 피부가 예민하게 반응하면서 증상이 심해지는 경우가 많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피부 타입을 고려해서 계절별로 치료 방법도 결정하게 됩니다.
내원하는 계절이 가장 많은 계절은 언제인가요?
여름철 날씨가 더워지면서 피지 분비가 늘게 되면서 염증이 심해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십니다. 근데 반면에 가을철로 들어오면서 날씨가 건조해지면서 이런 건조감의 영향을 받아서 증상이 심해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피지 분비가 많은 여름철에만 적극적으로 여드름 치료를 받으시고, 날씨가 선선해지는 가을부터는 적극적으로 치료 안 해도 저절로 좋아지겠다고 생각하시는 것은 맞지가 않습니다. 이런 계절별 차이에 따른 증상의 심한 정도를 나타내는 것은 환자 피부 타입에 다 다르기 때문에 기온은 내려갔지만 염증이 점점 더 심해지시는 경우가 있다라고 그러면 그냥 방치하시기보다는 최대한 빨리 병원을 찾으셔서 적극적으로 치료를 받으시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난치성 여드름 닥터 이진혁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